대구의 명물 북성로. 그런데 이 길이 사실 불법 철거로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천구백육 년 당시 대구 군수였던 박중양은 일제의 상권을 확장하기 위해 대구읍성을 허물기로 결심합니다. 그는 중앙정부의 허락도 받지 않고 밤을 틈타 인부들을 동원해 성벽을 무너뜨리는 파격적이고도 불법적인 행동을 감행했죠. 수백 년을 지켜온 성벽이 사라진 그 자리에 일본 상인들이 들어왔고 그 북쪽 성벽길에 바로 지금의 북성로가 닦였습니다. 그렇게 만들어진 길은 일제강점기 최고의 번화가를 거쳐 해방 후 대한민국 최고의 공구거리로 변모해왔습니다. 박중양의 독단이 남긴 상처와 세월이 쌓인 길 북성로. 역사를 알고 걸으면 이 길이 조금 다르게 보이지 않을까요? 구독하고 대구의 진짜 이야기를 만나보세요.